안녕하세요. TV앤가문 리뷰 채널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 꼬멜차를 리뷰해 드릴 건데요. 꼬멜차는 댕댕이들이 스스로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해요. 물을 많이 먹지 않아 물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앤쵸 같은 친구들에게는 참 좋겠죠? 우선 꼬멜차는 이렇게 하얀 박스에 포장되어서 와요. 박스를 열면 티백이 각각 포장되어 열 봉지가 들어있습니다. 티백 봉지를 열면 티백이 들어있는데 흔히 우리가 쓰는 티백처럼 줄은 달려있지 않아요. 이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. 봉지를 개봉하면 잔치국수 육수 냄새 같은 구수한 냄새가 나요. 국화, 황태, 당근이 들어있다는데 황태 때문에 육수 냄새가 나나 봐요. 자, 이제 티백을 우려보겠습니다. 저희는 오백 밀리리터 따뜻한 물에 티백 한 개를 사용했어요. 티백 안에 내용물들이 우러나는 게 보이시나요? 정수나 찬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꼬멜차는 변비 예방, 노화 방지, 지방분해, 질병 예방에 좋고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지 않다고 해요. 일단 냄새가 너무 고소해요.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우려내시면 됩니다. 티백을 우려내고 나면 색이 변하는데 왼쪽이 흔히 먹이는 생수고요. 오른쪽이 꼬멜차입니다. 확실히 꼬멜차가 더 노랗죠? 앤가문 작은 애들에게 물을 먹여보았어요. 앤더슨은 꼬멜차를, 탕구도 꼬멜차를, 레옹이도 꼬멜차를 마셨어요. 작은 애들만 먹이면 큰 애들이 서운하니까 이렇게 일 리터 통에 물을 미리 우려내고 티백을 빼서 물그릇에 담아줬어요. 애들 엄청 잘 먹죠?
너희들 내가 물 안 주니? 우리 같이 마셔요. 매일 마시는 맛있는 물, 쌓이는 영양소 꼬멜차. 너네 차 한잔하고 갈래? 본 영상은 꼬멜차를 협찬받아 리뷰했습니다.